여러분, 스티브 잡스, 래리 페이지, 셰릴 샌드버그 이름만 들어도 정말 대단하죠. 근데 이 사람들 뒤에 공통적으로 한 사람이 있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? 실리콘밸리 최고의 리더들이 비밀리에 찾아가서 조언을 구했던 전설적인 코치가 있었거든요. 오늘 드디어 그의 비밀 playbook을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 숫자, 이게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? 그냥 어떤 한 회사의 매출? 아니요, 절대 아닙니다. 이게 바로 빌 캠벨이라는 단 한 사람이 코칭했던 리더들이 만들어낸 기업 가치를 전부 합친 금액이에요. 와, 말 그대로 일조 달러짜리 영향력인 거죠. 어마어마하죠. 네, 이 엄청난 숫자 뒤에 숨어있던 주인공, 바로 빌 캠벨입니다. 실리콘밸리에서는요, 그냥 다들 그를 코치라고 불렀대요. 그만큼 상징적인 인물이었던 거죠. 그래서 붙은 별명이 바로 일조 달러 코치였고요. 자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, 이 빌 캠벨이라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인지부터 시작해서 그의 가장 중요한 원칙인 팀이 먼저다. 그리고